늦은 밤 아직도 불 켜진 부자농부의 하우스.
안녕하세요.
네, 이사님 어서 오세요.
안녕하십니까.
예.
예. 또 뵙습니다.
예, 빨리 해야 돼요, 이사님.
예. 우리 뭐 빨리빨리 해야지.
네.
만나자마자 다짜고짜 서두르는 두 사람. 휴대용 가스레인지? 거기에 깊은 냄비까지 동원이 됩니다. 그리고 하얀 통?
하나씩.
네.
딱 보기에 막걸리 각인데 어허, 그렇게 마구마구 흔드는 거 보니까 막걸리는 아닌 것 같고, 아하, 너무 궁금한데요.
아, 이사님 이제 됐어요.
네네네.
점성이 있는 흰 액체, 갈색 액체를 섞어 두 통으로 나눠 마련했는데요.
이사님 저 끝에다 놔주세요.
알겠습니다.
각각 휴대용 가스레인지와 액체가 든 통을 들고 위치로 바닥에 평평한 판을 깔고 액체를 끓이는데요. 도대체 뭐 하시는 건지 감이 안 오는데요. 에? 뭐 하시는 거예요?
아, 내일 아침에 보시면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.
그새 끓기 시작한 액체에선 연기가 모락모락 올라오고 작물에 오르는가 했더니 하우스를 하얗게 덮습니다. 이거 이렇게 두고 퇴근해도 되는 건가요? 다음 날 아침 밤새 별일 없었는지 걱정되는데요. 얼른 하우스 안을 살펴봐야겠습니다.
어떻게 되나 보시죠.
예, 이게
그런데 밤새 무슨 일이 있었냐는 듯 연기가 감쪽같이 사라졌습니다.
이 제라늄 위에 좀 이게
예, 여기도 떨어져 있네요.
끈적끈적 해가지고 제라늄 위에 좀 많이.
예. 아, 여기도 다
작물을 일일이 살펴보는 부자농부.
떨어져 있는 애들.
도대체 뭐가 있다는 거죠?
예.
어제 연기는 또 뭐였죠?
노지 재배에서는 가장 힘든 게 풀이고요. 이 시설 재배에서는 가장 힘든 게 병충해인데, 그 병충해를 잡기 위해서 어제 밤에 훈연을 해서 이 병충해를 잡는 겁니다. 충해를 해서 온실가루를 어제 방제하기 위해서 했던 겁니다.
부자농부 성공 비법 두 번째, 훈증을 이용한 친환경 방제로 신선한 농산물을 키워라.
예, 여기 고추에 많았던 부분들.
꼼꼼히 살펴봐야 보일 정도로 작은 해충, 방제 효과를 실험해 본 건데요.
고추잎. 예. 그리고 요 밑에
이 해충들이 한 해 농사 망치는 주범들이죠.
얘네들이 이제 다 떨어져 있는 애들이죠. 아, 예, 여기 봐보세요.
이게 온실가루입니다.
원예 작물에 피해주는 해충으로 해외 관엽식물에 묻어 유입된 외래종입니다.
이게 이제 식물에 즙을 빨아먹고요. 그 즙 빨아먹고 난 배설물이 이제 잎사귀나 과일에 새카맣게 만들어서 잘 닦이지도 않고 상품성을 완전히 저해해버리죠.
그나저나 어젯밤부터 함께하고 있는 이분은 누구세요?
같이 개발하고 있는 이사님이십니다.
네. 네.
부자농부가 하우스 병충해 방지에 대해 연구를 하기 위해 자문을 구하던 중 만나서 함께 개발에 동참했다고 합니다.
최적화를 하려면 이런 포장, 시험 포장들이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이제 우리 이 대표님이 이런 시험 포장을 제공해 주시고 또 힘들었지만은 하여튼 해충을 많이 키워 주셔가지고 저희가 실험이 <laughs> 아주 성공적으로 잘 된 것 같습니다. 예. 다음에 방제할 때는 굴파리하고 온실가루 이 두 가지를 좀 같이.
굴파리, 예. 예.
작지만 번식력이 강해 작물 피해를 주는 온실가루이. 주로 잎의 뒷면에 숨어 작물의 즙액을 빨아먹는데 배설물인 감로에 의해 그을병이 유발되면 판매는 어렵다고 봐야 합니다. 알에서 성충까지 되는데 3, 4주, 약 300개의 알을 낳을 정도로 증식력이 대단히 높아 짧은 기간에 시설 작물들의 큰 피해를 초래한다니 초기 박멸이 최선입니다.
실내에 있는 모든 해충을 잡을 수 있는데 가장 실내에서 문제되는 것이 이제 응애, 또 진딧물, 지금처럼 이렇게 온실가루 이 굴파리라는 애들이 있어요. 해충별로 저희가 명확하게 거의 90% 이상의 효과가 나오는 훈연법에 적용할 수 있는 약제도 같이 개발을 했습니다.
온실가루 외에도 다양한 해충을 방지할 수 있는 친환경 약품들을 개발하고 있다는데요. 퇴근 후 밤새 하우스에 훈연을 채워놓으면 해충이 박멸되는 방식으로 농가 반응이 긍정적이라고 합니다. 주 재료인 식물성 오일 등은 유기농 농업자재로 공시 증명받기도 했습니다.
친환경 훈증 방법으로 살충하는 게 7월쯤에 출시를 했는데요. 지금까지 한 2천만 원 정도 매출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.
부자농부 농가 수익, 훈증법을 이용한 친환경 퇴치제 판매로 연매출 2천만 원.